주식을 하다 보면 두더지 게임 같습니다. 보고 있는 종목에서 지루함을 견디지 못해서 당장 즐거운 종목에 시선을 뺏기는 순간 원래 보고 있던 종목이 순식간에 급등하는 이런 경험을 자주 겪으실 겁니다. 단타 칠 때 좋은 방법인 한 종목에 집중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을 경험하다 보면 기회는 항상 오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기회란 제가 관심있게 보고 있는 종목이 생각 그대로 흘러가줄 때, 그리고 시장에서 장대 양봉으로 거래대금이 압도적으로 많이 몰리는 종목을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종목들은 차트까지 좋다면 급등이 거의 확정이 된 것이기 때문에 손실에 대한 감수를 하고 적극적으로 매매를 합니다. 어차피 주식이 100% 확률로 수익을 보는 것도 아니고 안전한 자산이 아니기 때문에 어떤 매매를 하더라도 손해를 감수하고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왕 손해를 감수할 것이라면 조금 더 확실한 기회가 오는 종목에서 감수를 하는 것이 나중에 싸워서 지더라도 후회가 없습니다. 게다가 실제로도 돈이 많이 몰리는 종목에서 단타들이 돈 벌 기회가 많아지는 것은 팩트이기 때문에 돈이 몰리고 방향이 좋은 종목을 찾아다닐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한 종목에서만 집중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제 관심 종목 이름이 한 개로 조진다라고 되어 있는데 아무 생각 없이 지은 게 아니고 큰 뜻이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여러 마리 토끼를 잡으려다 보면 욕심이 커져서 놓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거 보고 있으면 저게 급등하고 또 이게 보고 있으면 순식간에 저게 급등하고 두더지 게임과 다를 게 없습니다. 이렇게 계속 쫓다 보면 내가 좋은 종목을 놓쳤다는 실망감 때문에 무리해서라도 어떤 종목을 계획되지 않는 매매로 충동적 매매, 뇌동매매, 이런 안 좋은 매매로 대응할 확률이 점점 높아지게 됩니다. 이것저것 관심 종목 전부를 수익 낸다면 당연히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차라리 두더지가 나오는 하나의 입구에서 기다렸다가 확실하게 하나를 먹는 것을 목표로 하시고 한 계단씩 성장하는 것에 포인트를 맞추는 것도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관심 종목을 여러 개 분류를 해놓았지만 생각대로 급등한다 하더라도 놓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 젬백스에서 집중해서 최근 15% 이상 오를 동안 집중해서 매매를 했으면 그래도 괜찮은 수익률이 발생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못 참고 이것저것 떠돌다 보니까 10%는커녕 1%도 못 먹는다는 마음 때문에 무리해서 추격 매수를 하거나 그걸 참지 못하고 다른 종목에서 충동적 매매, 뇌동매매를 실행하게 됩니다. 이건 정말 안 좋은 습관이며 이게 컨트롤이 안 되시는 분들은 그냥 한 종목에서만 끝장을 낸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주식 명언을 좋아하고 공감하는 것이 많지만 유일하게 공감하지 못하는 게 달걀은 한 바구니에 담지 마라 이 말입니다. 종목을 고르는 기준은 딱 두 가지만 보시면 됩니다. 거래량이 유지되는 우상향 돌파 차트 혹은 돌파 가능성 차트인지, 나머지는 거래대금 그리고 거래량 깡패 종목인지. 이 거래대금과 거래량의 정확한 기준은 장이 열리고선 실시간으로 종목을 살펴봐야 알겠지만 거래량은 수천만 주, 최근에 거래량이 얼마 뜨지 않은 종목이 갑자기 수천만 주가 터질 때 이런 종목들, 평소에 100만 주밖에 안 되는데 갑자기 이렇게 1억 주가 터진 종목, 이런 거를 거래량 깡패 종목으로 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래대금은 이것도 장이 열리고 종목을 살펴봐야 알겠지만 오전장부터 2천억, 3천억 그 이상 거래대금이 나올 때 그 기준에 맞다면 거래량과 거래대금 깡패 종목으로 칭하고 있습니다. 이거 두 개만 보신다면 종목 선정은 끝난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종목 선정을 했다면 한 개의 종목에서만 집중해서 살펴보시는 게 좋습니다. 종목에 대한 확신이 있다면 주식을 사놓고 며칠 스윙 투자, 추세 매매로 대응한다면 후회 없는 매매가 가능할 것입니다. 제가 최근에 관심있게 보고 있는 종목들도 단타로 노리고 있지만 지수가 한 번쯤 쉬어갈 때 무너지지 않는다면 스윙으로 들어가더라도 손색이 없는 종목들을 모아 보았습니다. 이 종목들에 대해서는 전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 가지 종목에서 자신이 없다면 한 종목에 집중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한 종목에서 컨트롤이 된다면 자연스럽게 두 개, 세 개까지 늘려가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호가창과 차트, 이 호가창과 일봉 차트나 분봉 차트, 초보자분들은 어렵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것도 전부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일이든 간에 한두 달 본 것과 그 이상 1년 본 것과는 분명히 차이점이 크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보는 시야도 점점 좋아질 것이고 어떻게 이 주식시장이 돌아가는지 전부 보이실 겁니다. 이 호가창은 경험 없이 이론으로 배우기에는 정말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차트나 다른 것들은 다 이론으로 배우는 게 가능하지만 호가창만큼은 경험이라 생각합니다. 그냥 주식만 사놓고 중간에 가격만 체크하면서 차트와 호가창을 보지 않는다면 거리가 가까워지지 않겠지만 시간이 여유 있으신 분들은 아무 매매를 안 하더라도 좋은 종목에서 멍하니 호가창만 보고 있다 하더라도 그게 경험이 되어서 이 주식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조금씩 알아가게 될 겁니다. 이 경험이 쌓이면 한 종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 종목에서 파악하면서 종목의 특성에 대해서도 자연스럽게 알게 될 것이고, 그리고 자신 있는 한 종목을 정했으면 그 종목을 믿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도 내가 선정한 종목이고 차트와 추세, 거래량만 살아있다면 고점에서 장대 음봉이 나오지 않는다면 언제라도 급등이 가능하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 종목에서 집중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종목에서 집중할 수 있는 것은 당연히 계획부터 세워야 됩니다. 제가 이 젬백스를 11일인가 12일부터 집중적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잘 오르던 게 음봉이 뜨고 당연히 양봉을 잡아먹는 음봉이 떴다면 조금씩이라도 내려서 지속적인 하락이 나온 다음에 제자리로 돌아가야 됩니다. 하지만 제자리로 돌아가지 않고 아래 꼬리를 달면서 지지를 해주었고, 그리고 다시 나갔던 수급이 들어오면서 하락이 멈췄기 때문에 이 종목을 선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당연히 이 지루한 구간에서는 16일부터 3%, 3%, 그리고 마이너스 3.7% 이런 구간에서는 수익을 내지 못했겠지만 결국에 기다리다가 9%, 7% 평소와 다른 날이 분명히 옵니다. 어떤 종목이든 주가가 상승 추세에서 더 이상 무너지지 않고 거래량이 꾸준하게 나온다면은 언제라도 급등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젬백스 역시 마찬가지. 제가 이날 찍은 매매 영상을 보여드렸는데 이날 2%가 3%부터 잡았습니다. 그 잡은 매매 영상을 보시면 평소와 다른 거래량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 종목에서 쭉 보기 힘들다면은 이 관심 종목들을 살펴보면서 평소와 다른 거래량이 나온다, 그렇다 싶으면은 그 종목만 집중적으로 살펴본다면 분명히 매수할 자리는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랜 경험으로 호가창을 많이 보셨다면 장중에 심상치 않은 거래량이 터질 때 충분히 좋은 자리에서 먼저 남들보다 먼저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이 종목들이 이름이랑 가격만 다르지 결국에 오르는 것은 다 똑같습니다. 이름이나 가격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물론 호가 단위가 변하는 구간인 5만원, 만원 이런 구간에서 분명히 혜택이 있겠지만 결국에 어떤 종목을 보더라도 이름이나 가격 큰 의미가 없고 상승할 수 있냐 이것만 살펴보시면 됩니다. 제가 현재 주 관심 종목인 8개 종목에서 한 종목에 집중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관심 종목을 분류해 놓았으면 자신의 기준으로 여기서도 순위권을 정해야 됩니다. 젬백스가 1순위, 그리고 신테카가 2순위, 티움이 3순위. 이거는 예시이고 이렇게 순위를 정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장 시작 전까지 1순위, 2순위, 3순위 이렇게 정해놓은 다음에 장이 시작하고 1순위, 2순위부터 살펴봅니다. 1순위, 2순위를 위주로 지켜보다가 이 1순위가 거래량이 붙지 않고 변동성이 없다 느낄 때는 다른 종목을 보면서 평소와 다른 거래량 아니면은 변동성 아니면 평소에 보고 있던 자리, 이런 자리를 뚫어준다면은 이 1순위 종목인 젬백스에서 이 뚫어준 종목을 1순위로 교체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교체한 종목에서 집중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차피 어떤 주식이든 간에 오르는 날짜는 세력이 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 하더라도 이런 구간들 분명히 힘들고 지루한 구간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지루한 구간을 버텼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9%, 7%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 전까지 거래량이 안 붙고 움직임도 없을 때 스윙 투자가 아닌 이상은 지루할 수밖에 없습니다. 최대한 평소와 다르다고 느꼈을 때 1순위 종목을 수시로 체크하고 바꿔주면서 소수의 종목에서 집중하는 게 좋습니다. 장 시작할 때는 이게 1순위가 될 수 있지만 만약에 다른 종목이 정말 좋은 반응을 준다면 이게 1순위가 될 수도 있습니다. 시작은 이게 1순위, 나중에는 어떤 것이 1순위로 바뀔지 모릅니다.
항상 1순위부터 매매를 최대한 집중하신다면 먹을 자리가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이것저것 살펴보다가 정말 좋은 종목을 놓치지 마시고 소수의 종목에서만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마음에 드는 관심 종목이 없으면 사냥감을 찾아 나서야겠지만 이렇게 마음에 드는 종목이 많을 경우에는 순위권을 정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